이번 영상에서는 발달장애인의 노동이 개인과 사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지 탐구해 봅니다. 발달장애인이 노동시장에 참여함으로써 얻는 개인적 성취감과 사회적 기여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노동은 단순히 경제적인 수입을 넘어 자아실현과 사회적 참여의 중요한 수단입니다. 특히 발달장애인에게 있어서 노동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개인적 가치. 발달장애인이 직업을 가지게 되면 그들의 자신감과 독립성이 증진됩니다. 노동을 통해 일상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받으며 자신의 능력을 사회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 발달장애인의 노동 참여는 다양성과 포용성을 사회에 더합니다. 그들의 노동 참여는 다른 구성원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사회 전체의 이해와 수용성을 넓히는 데 기여합니다. 경제적 가치. 발달장애인의 노동 참여는 경제적 다양성을 증진시키며 다양한 직종에서 그들만의 독특한 기여를 합니다. 이는 사회 전체의 경제적 효율성과 창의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발달장애인의 노동 참여는 단순한 일자리 제공을 넘어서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들의 노동은 개인적, 사회적, 경제적 가치를 모두 향상시키며 포용적이고 다양한 사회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가치를 인식하고 발달장애인의 노동 참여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환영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